자, 뭐 그리고 뭐 요 시리즈에서 하나 더 볼게요. 이 우상호 정무수석. 이 사람을 또 뭐 모 채널에서는 뭐 밀심야, 밀실야합의 뒤에는 우상호가 있다 막 이래가면서 이게 중앙일보에서 나왔던 얘기더라고요. 어, 우상호와 정청래가 썰전이 있었다. 서로 큰 소리가 나고 그랬었다. 그리고 김병기가 이렇게 무리수를 던진 거에는 우상호가 있다. 뭐 이런 <laughs> 이야기가 자, 아주 자극적인 그런 썸네일로 있었습니다. 자, 이번 일에 그 우상호 정무수석이 이게 어떤 뭐 대통령의 뜻이다 이래가면서 좀 자기들 딴에는 이 그 정부 정책을 조력을 하려고 하는 뭐 좋은 취지였을 수도 있어요. 그죠? 자, 이 관여를 했나 한번 볼게요. 예. 우상호 정무수석이 관여를 했나? 관여를 했나? 삼특검에 관여를 했을까요? 자, 요거 같이 의논은 아닙니다. 예. 근데 컵의 기사가 왔죠. 컵의 기사. 요거는 어떤 제안이 들어왔을 수는 있어요. 제안. 그러니까 아, 우리 저기 그 정부에서 이런 거 해야 되는데요 하는 얘기가 들어왔을 수는 있어요. 어. 요런 거 해야 되는데 좀 협치 좀 해주세요 라든지 뭐 제안이 들어왔을 수 있고, 서로 이거 삼특검을 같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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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건데 하는 디테일의 연구까지 같이 했냐? 아니에요. 이거는 소드의 기사입니다. 궁금해가지고 궁금해가지고 알아보려고 했을 수 있어요. 이거는 막 궁금해서 어떻게 됐어요? 뭐 이랬을 수는 있어요. 예. 자, 펜타클의 오 번. 아, 여기도 속상한데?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은 조금 억울할 것 같아 보여요. 예, 이거 연락책을 했을 수는 있습니다. 연락책. 요건 연락자예요. 연락, 전달. 어, 그리고 정보를 알아본다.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실에서는 이런 거를 해야 돼요. 그래서 민주당 쪽에서 어떻게 도와주세요. 이런 얘기는 했다라고 얘기하고 이거에 대해서 같이 협의를 했다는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저, 제 카드는 그렇게 보여요. 예, 요거는. 음.
자, 그리고 뭐 김병기가 우상호를 믿고 있다. 요것도 좀 볼게요. 아, 이 둘의 관계를 볼게요. 그냥 김병기 원내대표하고 우상호 정무수석하고 어느 정도 친한 사이인가? 뭐 근데 원래 우상호 정무수석은 사선 의원이고 민주당 출신이죠. 뭐 친했을 수도 있죠. 근데 지금의 상황과 앞으로의 흐름에서 볼게요. 이건 단순 업무적인 걸로 얼마나 친한가로 볼게요. 음. 우상호, 김병기, 이거요. 아유, 안 친해요. 안 친해. 자, 삼 번 컵이 베이스에 나옵니다. 예, 같이 뭐 밥 먹고 술 한잔하고 했었던 과거가 있을 수도 있고, 만나면 반갑게 얘기할 수는 있습니다. 요거는. 우상호 정무수석이 생각할 때 김병기. 완제 칠 번. 이거, 이건 매지션은 이제 자기의 행동이에요. 자, 예, 정의카드입니다. 거리 두죠. 거리 둬요. 이 나하고 이 사람하고는 친하는 사람이 아니라 딱 역할이 분배돼 있어요. 너는 네 할 일, 나는 내 할 일. 그런데 매지션이다? 내가 뭔가 연락하고 소통하고 주도하고 하는 것을 하죠. 말을 걸죠. 이거는. 예, 정보 같은 것도 전달을 하고요. 근데 김병기 원내대표 쪽에서는 육 번 연인입니다. 자기하고 이재명 대통령을 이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이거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기는 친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을 수 있어요. 어쩌면 요 베이스라는 건 그런 연결고리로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정무수석을 통해서 뭐 이제 이 잼통은 대통령이 됐으니까 옛날처럼 뭐 어, 전화해서 형 할 수도 없는 <laughs> 얘기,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예, 되게 반갑고 좋고 어, 내가 좋아하는 사람, 와, 연락 왔다. 좋아하는 사람 이러고 있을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있잖아요. 자기하고 어떤 협치를 잘 이룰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 근데 마음 안에서는 예, 행맨이니까요. 자기가 어떤 부분에 있어서의 이분이 대하는 그 선이라든지 이런 것도 알고는 있다라는 겁니다. 아주 자유로울 수만은 없다. 매우 친하게 겉으로 하면 오해를 살 수도 있다라는 정도는 알고 있다라는 거죠. 이거는 요쪽에서 좋아해요. 김병기 의원 쪽에서. 둘의 관계는요, 협조의 관계입니다. 협조. 뭐 연락 와서 저기 민주당에서 이렇게 해줘요 하면 협력하는 관계. 이건 일적인 관계예요. 그냥 완즈라는 건 그냥 일입니다. 그냥 강낭콩에 물 주고 그냥 일이에요. 일. 근데 여기가 감정이 들어있죠. 나 친해. 나 친해 하고 감정이 <laughs> 들어있죠. 이쪽이. 근데 이쪽은 아닌데, 어, 아닌데, 이분 굉장히 인상이 좋더라고요. 예, 그, 그 국힘 쪽에 가서도 꽃, 그 뭐야, 화분 같은 거 주면서 웃을 때, 이럴 때도 인상이 좋더라고요. 앞으로의 관계에 있어서도요, 아마 우상호 정무수석은 좀 더 거리를 두고 조심할 겁니다. 이쪽하고. 오해받지 않게 거리를 두고 조심할 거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음, 이 여기에는 숨겨져 있는 관계에 선카드가 나왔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 선카드는 태양이고 왕이에요. 우상호 정무수석은 요 울타리 안에 이재명 대통령하고 들어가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재명의 사람으로 움직여가 있는 거지, 요쪽하고 친해서 컨택을 하고 이거는 저는 그렇게 보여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카드로 봤을 때 제가 보면은 뭐 여러 가지 뭐 그 취재가 어떻게 해서 나온 건지 어떤 게 배경이 된 건지 그거는 모르겠지만, 뭐 저는 타로를 보는 사람에서는 지금 카드로 보여지듯이 그렇게 보이지는 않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